네, 어, 마이크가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경건해지네요. <laughs> 편하게 꺼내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 민영입니다. 네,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 오자마자 되게 많은 분들이 반갑게 맞이를 해주셔서 어, 지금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일단 우리 앞에 팬분들도 좀 많이 와주셔가지고 제가 기가 많이 살았어요, 지금. <laughs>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이제 날씨가 최근에 좀 추웠잖아요. 그래서 어, 오늘 쌀쌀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날씨도 너무 좋고 어, 옆에 이렇게 물소리가 너무 듣기가 좋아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산행을 하게 될 게 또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어, 네, 오늘 저는 잠깐 아이돌로서 제가 어, 느꼈던 건강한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뭐 아이돌뿐만이 아니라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이잖아요. 근데 어, 제가 느낀 걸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제가 역주행하기 전에 좀 많이 우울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일도 많이 없고 음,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이 없어서 시간을 거의 항상 집에서 보냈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때가 가장 어, 정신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었던 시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집에 이렇게 있으면서 어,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되지? 지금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지? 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 시기 때 무언가를 이렇게 배우고 싶고 어, 하고 싶어도 사실 돈이 들잖아요. 근데 저는 당시에 돈이 없었거든요. <laughs> 일도 많이 없고. 그래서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무작정 밖에 나갔어요. 나가서 집 앞에 근처에 있는 산을 갔어요. 사실 두 다리만 있으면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산을 오르면서 굉장히 우울했던 생각들이 많이 사라지고 주변 환경들을 다시 이렇게 돌아보게 되고 어, 같이 이렇게 산을 오르시는 주변 분들을 보니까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우울할 필요가 없겠구나. 어, 되게 힐링되는 마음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어, 등산을 하면서 제 마음이 많이 치유가 됐던 경험을 했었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등산이라는 운동이 너무 도움이 많이 되고 저한테 많이 힘을 주었던 운동이라서 오늘 이런 자리에 제가 음, 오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많은 분들이 등산이라는 운동을 많이 즐기시면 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짧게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 이 멋진 가을날, 가을날 또 그냥 걷기만 하기에 뭔가 아쉽지 않으신가요? 네, 지금부터 여러분의 지식과 센스를 발휘할 수 있는 깜짝 퀴즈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정답을 맞히신 분께는 저희가 특별한 선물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꼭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 번 제십이 회 희망찾기 등산 트레킹 교실이 추구하는 목표이기도 한데요. 환경을 지키면서 즐거움을 느끼는 라이프 스타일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네, 환경과 즐거움의 의미를 담은 신조어입니다. 네, 요 앞에 손 들어주신 에코플레저 정답입니다. 우와, 바로 맞추셨네요. 네, 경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제가 하나씩 드리면 되나요? 네. 어, 너무 잘 맞추시는데요? 네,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퀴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모인 곳은 북한산인데요. 천구백팔십삼 년 국립공원으로 지정됐습니다. 백운대, 인수봉, 만경대 등 볼거리가 풍성해서 매년 칠백만 명 이상 찾는 도심형 국립공원의 대표주자입니다. 특히 북한산은 총 스물두 개의 국립공원 중에 서울에 위치한 유일한 국립공원이기도 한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국립공원 중 가장 먼저 지정된 곳은 어디일까요? 어디일까요? <laughs> 아, 아! 잠시만요. 손 들어주시면 제가 한 분을 뽑아서 정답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분들이 손을 들어주셨는데 <laughs> 저기 멀리, 저기 멀리서 또, 네, 들어주신 분 한번 정답 들어볼까요? 어, 지리산 정답입니다. 아, 사실 여기 앞에서 정답을 말, 먼저 말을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못 들은 척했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 경품. 여기 앞으로 나와주시면 제가 경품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오, 모자예요. 네, 예쁘게 쓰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아직 퀴즈가 더 남았으니까요. 여기 경품도 남아있잖아요. 네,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세요. 네, 삼 번. 오늘 감사하게도 제 팬분들도 이 자리에 많이 보이는데요. 네, 이번엔 저에 대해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한번 네, 사심을 담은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브브걸의 대표곡으로 꼽는 곡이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삼월 발표된 미니 사 집의 타이틀곡으로 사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음원 차트에 진입을 하며 아유, 끝까지 드, 듣고 이제 정답을 알려주셔야 돼요. 네. 역주행의 아이콘으로 만들어준 곡입니다. 네. 롤린 아니고요. 정답도 아니에요. <laughs> 브브걸의 대표곡인 롤린이 역주행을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여기 너무 저 앞에 이렇게 정답 불러주신 분들이 몰려있는데 또, 또 이게 분포가 되어 있지 않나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면은, 네. 손 드신 줄 알았는데 기지개 켜고 계신 거였고, 네, 아니고요. 네. 네, 여기 앞에 브라운 자켓 입으신 분. 네.
정답은
네, 정답은?
예, 유튜브에서 비디터님의 영상이 어, 많은 분들에게 이제 시청이 돼서 그걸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역주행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설명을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군부대 직캠 영상으로 인해서 또 이렇게 롤린이 역주행을 하게 됐는데요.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 나오세요. 왜 야유를 <laughs> 우리 왜 야유를 이렇게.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악수. 네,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열기가 너무 뜨거운데요. 또 이대로 끝내기엔 또 아쉬우니까 마지막 문제 하나만 더 가보겠습니다. 네, 브브걸엔 저 말고도 재능 많고 예쁜 저희 멤버들이 있는데요. 저희 브브걸 멤버들도 다 같이 사랑해달라는 의미에서 이번 문제를 들고 왔습니다. 브브걸 멤버 이름을 모두 맞히는 분께 선물을 드립니다. 네. 여기 앞에 조끼 입은 여자친구. 네. 정답 말해주세요.
준비됐어요? 왜 이렇게, 이렇게 어, 완전 이렇게 콩콩 뛰면서 손 들어주고 이렇게 부끄러워해요, 친구. 네, 옆에 대신 친구가 말해줘도 돼요. 민영, 은지, 유나 정답! 와! 너무 잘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나오세요. 여기 선물 전달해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맞았어요. 민영, 은지, 유나. 선물 전달해드릴게요. 고마워요. 네. 이게 사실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인데 여기 선물이 하나 남았어요. 또 이것도 드려야겠죠. 네, 그러면 제가 하나 즉석으로 그런 문제를 하나 내볼까 합니다. 네, 이거는 사실 제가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는 문제이기도 한데요. 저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과연 제 발 사이즈는, 자 보세요. 제 발 사이즈는 <laughs> 몇일까요? 그, 그렇게 그 특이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힌트를 드리자면 굉장히 평범한 사이즈입니다. 네. 어? 저기 파란색 자켓 입으신 아버님, 네. 오! 정답! 네, 이백사십 정답! 와! 와! 축하드립니다. 아니, 제 발 사이즈를 피오레스, 아니, 뿌이세요? 혹시 저희 팬클, 팬클럽이세요?
예, 그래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와, 제 발 사이즈를 바로 맞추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와.
사진 사진 좀 찍어봐.
사진! 좋습니다.
우리 그 저기 같이 용인팀.
네, 네. 너무 좋아요. 아, 제 발 사이즈 바로 맞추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축하드립니다. 이야, 너무 이렇게 뜨겁게 호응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산행이 단순히 걷기를 넘어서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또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 브브걸도 또 저 민영도 많이 앞으로 관심 가져주시고요. 사랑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